지금 괜찮아. 지금 내려가 있어.
어, 이나기 좋다.
이런 건 나한테 맡겨. 아, 오케이. 중앙에 있는 거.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 준다. 사이 준다, 사이. 와, 나이스다. 와.
야, 우리 무슨 오 분 동안 오 분만 하나
또 사이. 사이 바이 준다. 사이 길목만. 어, nice. Nice. 반대 희종. 아, 까비. Good, good.
사이드 버려요, 사이드. 그쪽 두 분자. 아, 와야지 여기. 지금 괜찮아요. 어, 그 뒤에 아무도 없어. 이제 그분 맨 뒤에.
아, 바로 와야 해.
됐어. 그쪽 그렇게.
됐다. 자신 있게 쳐봐. Nice. 오. 벌려줘, 벌려줘. <laughs> 지연만 해, 지연만 해. 서 있어, 서 있어. 없다, 없다. 각 없다. 가운데만. 됐다. 됐다. 내밀지 마, 가운데만. 됐다. 지연이 있네. 볼 봐. 이나기 볼 봐. Wow. Nice, nice.
아니지, 아니지, 방금 아니지. 방금 아니지.
바모스 화이팅! 말 많이, 말 많이. Nice. <laughs> 같이 가, 같이 가. 아, 까비. 사이 없다. 사이 온다. Wow, 혜성 good. 주고 가, 혜성. 어, good. Nice. Good, good. 아, 까비. Nice 패스. Nice 패스, nice 패스. 사이, 사이, 사이 혼자 있다.
오케이, 수비 good. 못 돌게. 못 돌게. 사이 또 사이. 희종 사이. 오케이. 혜성 뒤. Nice. Good. 가운데 혜성 오케이 good. 서 있어 서 있어. 혜성이 서 있어. 됐다. Nice. 수비 good. Nice. 아, 까비. 사이 준다 사이 준다 사이 준다. 혜성의 사이 혜성이 사이 혜성이 사이. 못 돌게 못 돌게. 오케이 good. 종각이 사이 사이. 오케이 good. 수비 good. 됐지? 아, 까비. 사이 들어온다. 혜성 good. 정환 반대 봐. 어. 수비 뒤. 혜성 뒤. 혜성 뒤. 우. 수비 같이 같이 같이. 종각 옆에 보고. 어, good. 와, nice. 주고 가봐. 마무리해. 희종. 아, 까비. 종각이 바로 때려. 가까이 왼발. 와, nice. 혜성육. Nice. 정환이 good. Nice. <laughs> 까비. 한 번 더, 한 번 더. 없다. 각만 돌, 각만, 각만. 각 없다. Good. 같이 받아줘. 아이, nice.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마지막 사 분! 이나! 정말 수고했다. 아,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아, 공이 너무 많았죠? 어? 공이 너무 많았죠?
아, 근데 키퍼 잘 막네, 저기 일 대일. 아, 상희 헤딩! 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빨리 들어가. 몸 돌려.
와우.
야, 바로 던진다.
몸 돌려서 바로 준비하고 뛰어가줘. 그래, 그래 공 준다.
네, 왼쪽, 네, 왼쪽. 다시 저건. 됐다. 마무리해야 돼. 와, 이거.
<laughs> 오, 오, 슛인 것 같은데, 슛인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뭐였는데? 패스가.
자, 이 분, 이 분, 라스트 이 분.
어우.
사이드 좀 나가야 된다니까. 같이 있는데 자꾸 왜 밑으로 오면 안 된다니까.
<laughs>
아이고. 뒤에.
자, 일 분 남았습니다.
내려줘.
일 분.
확 나가, 확 나가줘, 확 나가줘.
막판 일 분 빡시게.
오.
어.
때려야 돼 바로. 아, 좋아. 아이고.